아, 배불러.
나도, 너무 배불러, 진짜.
아, 이대로 헤어지긴 아쉬운데.
그니깐 말이야. 수제 안주 생각보다 훨씬 든든했다, 그치?
맞아. 여기 안주가 너무 푸짐해서 배부르기 딱인 것 같아.
근데 좀 아쉽다. 나가기는 귀찮고.
2차 나가기 귀찮은데 여기 뭐 먹을 만한 거 없나?
짠!
짠! 그럴 땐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한 병 더 요리가 딱이죠.
맞아요. 한남동그집에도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안주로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
오늘은 한남동그집의 숨겨진 맛도리 한 병 더 요리를 소개하고 저희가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먹어볼 음식은 순대볶음입니다.
오,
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네, 너무 맛있겠다. 냄새가 되게 고소해요.
아무래도 맛있게 볶아져서 깻잎 향이랑도 이게 잘 어울리니까 고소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.
살짝 매콤한 향도 나는 것 같지 않아요?
맞아요. 매운 것보다는 좀 매콤한 쪽에 가까운데 맵찔이 분들도 잘 드실 수 있는 정도?
매콤한? 부담 없이 먹기 너무 좋은데요?
약간 배불러도 계속 먹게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딱 그런 맛인 것 같아요.
네네. 부채 안주로도 보통 간단하게 먹기 좋은 안주로 찾는데 순대볶음이 있다면 안주 고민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살짝 매콤해서 소주랑 너무 잘 어울려요.
맞아요. 계속 들어가네요. 분명히 배가 부른데 우리.
맞아요. 떡도 먹어볼게요.
순대 먹어볼게요.
들깨가루가 되게 맛있어요.
이게 식감이 엄청 쫄깃쫄깃하다.
떡도 엄청 말랑말랑하고. 자, 저희가 이제 두 번째로 먹어볼 한 병 더 요리 음식은 스팸 후라이입니다.
솔직히 계란 후라이랑 햄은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요.
그쵸, 그쵸. 저희가 이제 먹어볼게요.
좋아요, 좋아요.
계란이 반숙이에요.
저 반숙 계란 진짜 좋아하는데.
저도요. 네, 맞아요.
오! 와, 비주얼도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완전 윤기가 나요.
잘잘 흐르는 이 윤기 어떡할 거야.
이렇게 저희가 샐러드랑 같이 집어서 먹어볼게요. 샐러드랑 같이 먹으니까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?
이게 짭짤하다가 나중에는 단맛이 확 올라와서 맥주든 소주든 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저는 그 집에서 파는 후라이 스팸은 처음 먹어보거든요. 근데 확실히 술안주로 딱이네요.
네. 맥주, 소주, 하이볼 주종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리는 안주 같아요.
뭔가 호불호 없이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안주로는 아무래도 스팸 후라이가 좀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네요.
네.
그런 메뉴가 이제 그 집에도 있다니 새로운 사실이군요.
그리고 이게 저희한테 익숙한 안주지만 샐러드라는 치트키가 있어서 식감도 너무 좋고 약간 짠 거를 샐러드가 좀 중화를 시켜주는 느낌이에요.
둘 다 기름에 조리되다 보니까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중간에 샐러드를 먹어주면 좀 느끼함도 잡아주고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샐러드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
확실히 그 집에는 안주 종류가 참 다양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지금 두 개 시킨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.
저희가 오늘 두 가지 한병도 요리를 먹어봤는데요. 하나는 시골 순대볶음이고 또 하나는 후라이 스팸이라는 한병도 요리였습니다.
네. 네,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그 집에 와서 그동안 먹어보고 싶었던 저희한테는 좀 익숙한 요리지만 그 집에서 와서 먹으니까 좀 특별함도 있었던 한병도 요리였던 것 같아요.
네. 시골 순대볶음은 어떠셨나요?
살짝 매콤해서 질리지 않았어요.
오, 맞아요, 맞아요. 확실히 배가 부를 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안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먹어본 안주는 후라이 스팸이라는 안주예요.
네.
샐러드랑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느끼함을 확 잡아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2차로 자리를 옮기기가 귀찮을 때가 가끔 있잖아요.
아, 네, 그럼요.
특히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울 때는 나가는 게 너무 힘든데 그럴 때는 애초에 한남동 그 집에 와서 1차부터 N차까지 이렇게 다양한 안주로 이렇게 즐길 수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.
네, 맞아요. 만족합니다. 저희는 최고였습니다.
최고였습니다.